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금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예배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레미야 사 장 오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유다에 선포하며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이 땅에서 나팔을 불라 하며 또 크게 외쳐 이르기를 너희는 모이라 우리가 견고한 성으로 들어가자 하고 시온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라 도피하라 지체하지 말라 내가 북방에서 재난과 큰 멸망을 가져오리라. 사자가 그 수풀에서 올라왔으며 나라들을 멸하는 자가 나아왔으되 내 땅을 황폐하게 하려고 이미 그의 처소를 떠났은즉 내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되리니 이로 말미암아 너희는 굵은 베를 두르고 애곡하라. 이는 여호와의 맹렬한 노가 아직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의 왕과 지도자들은 낙심할 것이며 제사장들은 놀랄 것이며 선지자들은 깜짝 놀라리라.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진실로 이 백성과 예루살렘을 크게 속이셨나이다. 이르시기를 너희에게 평강이 있으리라 하시더니 칼이 생명에 이르렀나이다. 그때에 이 백성과 예루살렘에 전할 자가 있어서 뜨거운 바람이 광야에 있는 헐벗은 산에서 내 딸 백성에게 불어온다 하리라. 이는 키질하기 위함도 아니요 정결하게 하려 함도 아니며 이보다 더 강한 바람이 나를 위하여 오리니 이제 내가 그들에게 심판을 행할 것이라. 보라, 그가 구름같이 올라오나니 그의 병거는 회오리 바람 같고 그의 말들은 독수리보다 빠르도다. 우리에게 화 있도다. 우리는 멸망하도다 하리라. 예루살렘아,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네 악한 생각이 네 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단에서 소리를 선포하며 에브라임 산에서 재앙을 공포하는도다. 너희는 여러 나라에 전하며 또 예루살렘에 알리기를 에워싸고 치는 자들이 먼 땅에서부터 와서 유다 성읍들을 향하여 소리를 지른다 하라. 그들이 밭을 지키는 자 같이 예루살렘을 에워싸나니 이는 그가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길과 행위가 이 일들을 부르게 하였나니 이는 네가 악함이라. 그 고통이 네 마음에까지 미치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예레미야 사 장입니다. 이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돌아와라, 돌아와라. 어, 자녀가 가고 싶은 길을 가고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재미나게 지내다가 그냥 그렇게 두는 것이 기쁨이라면 왜 하나님이 그냥 어, 그들을 굳이 돌아오라고 하시겠어요? 자녀가 행복한 것을 가장 기뻐하시는 게 우리 아버지신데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정말 우리에게 좋은 거 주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셨죠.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십니다. 이 세상이 끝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삶을 주시려고.
그 선물을 받은 우리들은 잘 그것이 귀한 줄 모르고 그 손을 놓고 이 땅에 보이는 것에 집중할 때가 많습니다. 그 모습은 왕도 제사장도 선지자도 그들의 직분과 상관없이 똑같이 세상에 멈춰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시죠. 너희가 나중에 정말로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 왕도 놀라고 제사장도 놀라고 선지자들도 놀라고 낙심할 것이다. 그러니 제발 돌아와라. 우리 마음속에 악한 것을 제하기를 원하시고 그 악한 것을 내가 스스로 지울 수 없으니 아버지 제가 이렇게 악합니다 라고 고백할 때 그걸 씻어주시는 우리 아버지, 나에게 속하라고 오늘도 어김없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가족 여러분, 나팔을 불어서 시온 땅으로 다 모이게 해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오 절이 시작됐는데요. 그것은 곧 전쟁이 일어난다, 어려움이 있다, 그리고 그 어려움은 바로 북방에서 내려오는 나라인데 내가 그들을 불렀다. 그리고 그들이 벌써 이미 그 땅을 출발했으니 너희는 돌이켜라, 회개해라, 악을 좀 씻어라 라고 말씀하시죠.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생, 사, 화, 복이. 그런데 그 모든 일은 결국엔 무엇인지 아시죠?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를 행복의 길로 걸어가게 하시려는 아버지의 마음이세요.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 음, 아프다고 이게 다 음, 힘든 것만은 아니다. 왜냐면 그 와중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 그래서 웃으면서 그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라고 고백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가요? 우리에게 있어서 어, 왜 이런 일이 있어요? 라고 생각하는 날이 있을 수 있지만 결국 그 모든 것은 이 와중에 이 땅의 소망이 아닌 진짜 영원한 소망을 갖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인인 것을. 그러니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에 대한 마음이 열심히 가득하세요. 이스라엘이 하나님 버리면 그냥 내버려 두시면 되는데 여러 나라 통하여서도 깨닫게 하시려는 거죠. 가족 여러분, 오늘 마지막까지 뭐라 그러시냐면 너의 길과 너의 행위가 이런 어려운 일들을 부르게 했는데 너희가 할 것은 그냥 나 여호와를 다시 부르고 내 속에 있는 악한 것을 지우고 씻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나 여호와께만 속해라. 얼마나 좋아요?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여호와의 손을 잡아라. 여호와께 속해라. 이거면 끝. 우리 사랑하는 식구분들, 오늘도 예레미야 말씀 읽으면서 아, 또 고통과 또 되돌아와라, 회개해라. 오늘도 바쁜데 하지만 조금 더 숨을 멈추고, 아니 잠시만 걸음을 멈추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볼까요? 음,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 땅에서도 있지만 우리의 모든 영원한 삶을 죽음 이후에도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에서 함께 살 수 있는 그 삶을 살게끔 해주시려고 이렇게 열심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구나 하는 그 사랑을 조금 더 알아들이는 날이 되면 좋지 않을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돌아오라, 돌아와라. 때로는 북방 나라들을 통하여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것도 이것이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사귐의 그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려는 아버지의 열심이신 줄 아니 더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그 상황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상황이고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려는 상황인 것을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고 악한 것을 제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